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리더 엘라스트! 안녕하세요, 엘라스트입니다.
엘라스트입니다.
네, 리더 라노 씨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엘라스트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라노라고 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네, 백결 씨.
네, 안녕하세요. 엘라스트 리드 보컬 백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라스트 로민이라고 합니다. 잘, 부, 잘 부탁드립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엘라스트 원혁이라고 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엘라스트 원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엘라스트 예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앨범에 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포토타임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은 무대 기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되겠고요. 잠시 마이크 받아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멤버분들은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향해서 네, 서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는 네, 조금 뒤로 가보도록 할게요. 조금 뒤로. 네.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조금 밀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왼쪽입니다. 우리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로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계속 유지하면서 타이틀곡 가솔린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아요. 시동을 거는 춤, 시동춤이라고 불린다고 하는데요. 컴백에 시동을 걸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밀리터리 룩이잖아요. 멋진 강렬한 카리스마 포즈 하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반전의 하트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가득한 기자님들 하트. 네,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밀착해서, 네, 조금 더 밀착해서 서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습니다. 공식 포즈, 가솔린 또 포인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릴게요. 네, 강렬한 카리스마 한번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기자님들에게, 팬분들에게 사랑의 하트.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백에 시동을 겁니다. 좋아요. 카리스마, 강렬한 카리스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강렬한 눈빛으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개인 포토타임 가질 텐데요. 리더 라노 씨를 제외하고 나머지 멤버분들은 잠시 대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노 씨 왼쪽부터 기자님들을 향해 바라봐 주시고요. 네, 먼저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라스트 공식 포즈, 네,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렬한 카리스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머리도 빨갛게 우리 드렸는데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네, 여러 가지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엘라스트 포즈, 네, 가솔린 포즈. 네, 라노군은 유니크한 목소리를 갖고 있습니다. 네, 다음 사랑의 하트. 폭발적인 에너지로 파워풀한 댄스를 보여주며 팀에서 메인 댄서를 맡으면서 동시에 다정한 성격의 리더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마지막 포즈, 카리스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글라스를 살짝 움켜쥔 포즈고요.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laughs> 너무 다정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가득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반전이 정확하게 보였습니다. 네, 라노군의 포토타임이고요. 다음은 백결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드러운 음색을 가지고 있으며 팀의 리드 보컬 포지션을 맡고 있는 백결군입니다. 우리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엠비티아이가 아이엔에프피로 내성적인 성격이지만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가 넘치는 모습으로 돌변한다고 합니다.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반전미 넘치는 사랑의 하트 한번 웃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눈빛 한번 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뒤로 갈까요? 네, 좋습니다. 엘라스트 공식 포즈. 다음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건다. 부릉부릉, 네, 가솔린 가득한 포즈고요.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가득한 하트 한번 웃어볼까요? 좋아요. 네, 다음 카리스마 눈빛 한번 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오늘 룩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눈빛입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규 앨범 Everlasting에서도 많은 파트를 차지하고 있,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웃어주시고요. 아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눈빛 한번 쏴주세요. 좋아요. 카리스마 눈빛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로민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결군 잠시 무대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로민군은 어, 우리 수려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는 멤버입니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미로운 음색으로 드라마 오에스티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네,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우, 좋습니다. 비주얼 멤버입니다. 네, 우리 카리스마 한번 쏴주세요. 카리스마 눈빛. 좋습니다. 우리 엘라스트의 공식 비주얼 멤버 감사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엘라스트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카리스마 눈빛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가솔 어우, 반전미 넘칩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 포인트 포즈입니다. 이따가 포인트 포즈도 유심히 살펴봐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카리스마 포즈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 원혁 씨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고요. 팬사랑이 굉장히 넘치니까 사랑의 하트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웃으면서 우리 아기 사막 여우 원혁 씨가 하트, 네, 카리스마 눈빛 마지막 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원혁 군의 포토타임이었고요. 다음은 원준 씨, 원준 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귀여운 페이스에 맞게 팀에서 애교가 가장 많은 멤버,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네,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무대에서는 또 낮은 목소리로 섹시하고 멋있는 모습도 보여주는 멤버입니다. 네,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비에스 보니하니뿐만 아니라 여러 프로그램에서 엠씨로 활동했어서 화려한 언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준 보니란 별명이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눈빛 한번 쏴주세요. 네, 아유 좋아요. 좋습니다. 아우, 포즈 좋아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가솔린, 가솔린. 네, 일단 시동 거는 이 포인트 안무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하트가 다양해요. 네, 또 다른 하트 하나 더 있나요? 네, 좋습니다. 오, 여러 가지 하트 나왔고요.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안전미가 정확하게 보였습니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라스트 공식 포즈고요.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드라마에서 훌륭한 눈물 연기를 보여줘서 뛰어난 연기 실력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우, 큰 하트 나왔습니다. 가장 큰 하트 감사드리고요. 카리스마 눈빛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바로 바뀌었어요. 웃다가 카리스마 넘치게 바뀌었습니다. 네, 원준군의 포토타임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잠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은 예준군, 우리 여섯 번째 마지막 포토타임의 주인공 예준군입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준군은 호소력 짙은 음색으로 막내답지 않은 면모를 보여주는 멤버입니다. 네, 가솔린 포즈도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사랑의 하트 한번 웃어주시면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하트 나왔습니다. 우리 물오른 비주얼을 선보이며 팬들을 참 설레이게 했다고 합니다. 네, 다음 카리스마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야, 우리 눈빛이 바로 바뀝니다. 멋있는 예준군이었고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타이틀곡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악과 사진으로 특유의 감성을 잘 표현하고 그룹의 막내이지만 자칭 정신적인 지주라고 합니다. 네, 카리스마 마지막 보여주세요. 어, 멋있습니다. 우리 예준군이었고요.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른쪽도 엘라스트 공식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가솔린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사랑의 하트 우리 기자님들 향해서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카리스마 눈빛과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무대 준비를 위해서 잠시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사진